한 회사의 상품을 구매하는 사람들은 고객이라고 불립니다. 개인적 사용을 위해 상품을 구매하는 개인들은 소비자, 즉 소비하는 존재라고 불립니다. 그러므로 회사들은 그들의 고객들이 점점 더 대량으로 그리고 점점 더 자주 생산된 물품들을 소비하는 것을 보장할 다양한 방식들을 고안해 왔습니다. 음식을 파는 회사들은 쉬운 시간을 가지는데, 왜냐하면 음식은 글자 그대로 소비됩니다. 그래서 새로운 식품을 구매할 필요가 항상 있습니다. 하지만 더욱 영구적인 물건들의 경우에는 회사들은 그들의 고객들에게 그것들을 계속해서 소비하게 할 이유들을 고안해야 합니다. 한 가지 접근 방식은 그들에게 그것이 더 이상 패셔너블하지 않다고 설득을 함으로써 사람들이 이미 가지고 있는 물건을 구식인 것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패션 산업 전체는 사람들에게 패션이 중요하며 그래서 그들이 심지어 그 낡은 옷이 여전히 완벽하게 기능을 할 수 있는데도 새로운 옷을 사야 한다고 설득하기 위해 만들어집니다. 오늘날 패션은 옷보다 훨씬 더 많은 것까지 확장됩니다. 자동차, 휴대전화, 컴퓨터. 그 목록은 무한정 확장이 되며 회사들의 마케팅 부서의 창의적인 사고의 한계에 의해서만 오로지 제한됩니다.